촉TV.
안녕. 촉이 좋은 언니, 촉TV의 촉언니야. 오늘은 우리 촉친구들에게 촉언니가 요즘에 이제 그 반영구를 공부를 하고 있잖아. 근데 이 반영구를 공부하는 많은 수강생들 중에서 어떤 것들이 반영구를 배우면서 가장 힘들고, 아, 이거는 애로사항이 있다, 아니면 마음에 부담이 간다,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반영구를 하고 싶은 친구들이 혹시 있을까봐 촉언니가 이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. 우리 학원의 수강생들 중에서 이제 몇 분이 도와주실 건데 굉장히 힘들게 지금 부탁을 해서 해놨거든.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. 우리 촉친구들에게 공감이 가게. 자, 그럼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? 귀 기울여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네일샵을 운영하면서 지금 이제 반영구를 배우는 중인데, 제가 했을 때 제일 어려운 거는 네일이나 속눈썹 연장 같은 경우는 좀 수정이 바로바로 가능해서 그거에 대한 마음 부담이 없는데, 반영구는 계속 남는 거다 보니까 사실 심적 부담이 그게 제일 크고, 그래서 연습량을 조금 한다거나 아니면 대충 한다거나 할 수가 없는 게 사실 그게 제일 좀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. 좀 정말 잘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 부담이 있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.
반영구 하면서 저는 제일 어려웠던 게 사람한테 할 때는 디자인하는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디자인할 때 아무래도 사람마다 휘어있는 거나 이런 게 달라가지고 대칭을 맞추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그리고 하면서 한번 삐끗하면은 아예 망치는 시술이 돼버리니까 아무래도 조심스러운 게 있어요.
주변에 다른 원장님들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. 근데 일단은 좋은 학원 먼저 잘 알아보고 하는 거, 인스타에서 그냥 유명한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런 곳을 간다기보다는 좀 정말로 선생님 잘 하시는 선생님, 실무도 하고 계신 그런 분들 찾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선생님들하고도 얘기해봤을 때 좀 유명해서 갔다가 그냥 다시 재수강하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기 때문에 잘 알아보시고 또 연습도 많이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반영구를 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매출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시는데 돈만 보고 하시기보다는 내가 진짜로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은 잘 할 수 있는지 진짜 내가 노력할 수 있는지를 좀 많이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대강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게 사람한테 한 번 하면은 1년 이상 남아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고 대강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학원 같은 경우도 그냥 아무데나 다니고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말 비추라고 생각하거든요. 하시려시는 분 있으시면 정말 많이 잘 알아보시고 시술 방법이나 이런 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 찾아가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화이팅!
우리 수강생들의 이야기들을 오늘 한번 들어봤는데, 자, 보면은 공통점이 있지. 사람에게 직접 시술을 하는데 이건 수정이 불가하다. 1년 이상 유지가 되기 때문에 심적인 부담이 굉장히 크다는 거야. 그래서 연습을 허투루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도저히 할 수가 없는 반영구라는 거야. 그래서 수강을 준비를 하는 친구가 혹시 있다면 꼭 반드시 학원 선택을 잘해야 한다는 점이야. 전국에 많은 실력 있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런 분들 중에서 광고에 혹하지 말고 꼭 실력 있고 나만의 스타일이 있으신 분들, 그리고 나와 잘 맞을 것 같은 선생님을 골라서 초이스를 해서 그렇게 연습을 했으면 좋겠고 수강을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눈썹 디자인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은 사람이 눈썹이 다 똑같이 생긴 사람은 없어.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넣어줄 때는 최대한 똑같이 맞춰야 되거든. 대칭도 맞춰야 되고 모양도 맞춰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디자인을 하는 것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거, 그런 것도 또 촉언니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 공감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래. 그래서 그 디자인 연습도 정말 많이 해야 되고 또 엠보 연습 같은 것도 꾸준하게 내가 사람에게 시술을 잘 할 수 있다고 해서 중간중간에 연습을 하지 않으면 그거 도로 아미타불 되거든. 그러니까 계속 연습을 꾸준히 고무판에서 해야 하는 것, 그것도 꼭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. 자, 반영구에 관한 거 어떻게 오늘 궁금증이 좀 풀렸어? 반영구가 이렇게 힘든 점이 있다는 것 우리 촉친구들 중에서 혹시 준비하는 친구가 있다면 참고해 주길 바라고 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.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즐겁고 유익한 정보로 우리 촉친구들 만나러 갈게. 안녕! 고마워!